저희가 오늘 추가적인 장비를 하나 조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 엠 투 프로 맥스 아래 달려있는 디브이엘이라는 장비입니다. 수중 드론이 한자리에 머물러서 계속 임무를 수행할 수 있게 하는 보조 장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앞으로 전진하는 상태로 밀고 있다가 스로틀을 이렇게 떼게 되면은 기체가 좀 하염없이 뒤로 밀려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디브이엘을 켜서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디브이엘이 작동되고 있는 상태고요. 저는 이렇게 지금 조종기에 손을 놓고 있고 물이 많이 흐르더라도 수중 드론이 그 자리에 위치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확연하게 차이가 나지 않나요? 안녕하세요. 드론회사 사람들의 정대리입니다. 최근에 수중 드론 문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비가 많이 와서 이제 수심이 높아진 만큼 안전사고 예방에 대해서도 신경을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수중 드론을 이용한 시설물 점검도 있겠지만 특히 소방이나 경찰 쪽에서 인명구조, 안전점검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엠 투 프로 맥스를 가지고 현장에서 좀 많이 활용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있습니다. 최근에 수중 드론에 대한 관심과 문의량이 많아진 만큼 저희가 오늘 추가적인 장비를 하나 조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 엠 투 프로 맥스 아래 달려있는 디브이엘이라는 장비입니다. 디브이엘을 조금 쉽게 설명드리자면은 바다나 강 같은 곳에서는 유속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수중 드론 하나만 넣었을 때는 유속의 흐름에 따라 수중 드론이 흘러갈 수밖에 없는데요. 디브이엘 장비는 그런 흘러감을 방지해서 수중 드론이 한자리에 머물러서 계속 임무를 수행할 수 있게 하는 보조 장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있으면 어두워지는 상황인데요. 엠 투 프로 맥스에는 사천 루멘짜리 두 개 엘이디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두워지더라도 물속에서 문제없이 임무를 수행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바로 한번 장비를 투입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입이 된 상태이고요. 바로 한번 시동을 걸어서 작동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브이엘이 꺼졌을 때랑 켜져 있을 때랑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수중 드론은 물이 흐르는 반대 방향을 보고 있고요. 물은 오른쪽으로 흐르고 있어서 디브이엘을 끈 상태로 먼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앞으로 전진하는 상태로 밀고 있다가 스로틀을 이렇게 떼게 되면은 기체가 좀 하염없이 뒤로 밀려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디브이엘을 켜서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디브이엘이 작동되고 있는 상태고요. 저는 이렇게 지금 조종기에 손을 놓고 있고 물이 많이 흐르더라도 수중 드론이 그 자리에 위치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확연하게 차이가 나지 않나요? 네, 그러면은 스로틀을 앞으로 밀면은 어떻게 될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앞으로 전진을 하게 되면은 또 이렇게 열심히 헤엄쳐 오고 있습니다. 테스트를 위해서 속도를 칠십오 퍼센트만 맞춰놓은 상황이고요. 백 퍼센트까지 올리게 되면은 힘차게 앞으로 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많이들 알고 계시는 수중 드론으로 시설 점검을 할 때 꽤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저렇게 멈춘 상태에서 충분히 확인하고 또 다음 점검 장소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실종자를 찾아야 되잖아요. 그럴 때 디브이엘과 로봇암을 사용해서 실종자를 잡은 상태로 그 자리에 머무른 상태로 구조를 할 수 있다는 측면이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수중 드론을 가지고 강가에 나와서 테스트를 진행을 해봤습니다. 확실히 DVL 장비를 장착을 해보니까 수중 드론만 썼을 때보다는 확실하게 한 자리에만 고정되어 있는 모습이 굉장히 대단했었고요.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이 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수중 드론과 추가적인 액세서리 장비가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헬셀 대표번호 일육팔팔 오삼사삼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